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영화관에 가서 혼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친구가 영화를 보여준다고 하면서 영화관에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매표소를 통해서 영화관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뒷문을 통해서 몰래 영화관에 들어갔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삼촌이 있는 영화관이었기 때문에 뒷문이 어디 있는지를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뒷문을 몰래 해서 이렇게 들어가다가 결국에는 들키게 됐죠. 혼이 났습니다. 거기 직원들에게 혼이 났어요. 아니, 이 어린 녀석들이 매표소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다른 문을 통해서 몰래 들어가는 것, 그것이 이제 좀 문제가 되니까 가르쳐 주려고 혼을 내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혼날 때 2층에 상영관에서 영사기를 돌렸던 그 삼촌이 내려와서, 아, 우리 조카인데, 이만저만 해서 이렇게 내가 케어하겠다 해서, 네, 혼나는 중에 이제 구원을 받고, 네, 구출을 받아서 영화를 재밌게 봤었습니다. 네, 그때 영화가 이 서부 영화였는데요. 참 재밌게 잘 봤습니다. 오늘 그 출애굽기 38장에 보면 성막의 뜰이 나옵니다. 네, 그 성막의 뜰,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이것은 그냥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니었죠. 성막의 뜰도 이방인들이 들어오기가 쉽지 않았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성막의 뜰에 들어오고 또 성소로 들어오고 지성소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허락하지 않은 사람이 뒷문으로 들어온다면 큰 문제가 되겠죠. 성전의 뜰에는 제사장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구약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만 들어오는 그런 곳도 있었지만 사실은 백성들이 또 하나님 곁으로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죠. 오늘 본문에 1절에서 7절에는 번제를 드리는 놋제단을 만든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8절에는 놋두멍, 그러니까 놋으로 만든 물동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9절에서 20절에는 성막의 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내용을 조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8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내용인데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제단을 조각목으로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단은 죄에 대해 제물을 태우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번제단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담당하도록 짓게 만들었던 것이죠. 이 제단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조각목으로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졌는데요. 길이는 5규빗, 약 2.25m 정도, 넓이는 5규빗 2.25m, 높이는 한 3규빗 1.35m 정도 되게 만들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고 그 뿔이 이어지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재를 담는 통, 부삽, 대야, 고기, 갈고리, 불 옮기는 그릇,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만들게 하셨는데 다 놋으로 만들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제단을 위해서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역시 여기서도 똑같이 그 제단을 만들어 냈던 것이죠. 근데 성막의 뜰이 어떠했는가 그 모습을 보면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100규빗, 그러니까 45m 정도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한쪽을 이렇게 만들게 하셨고요. 또 그 기둥이 20개나 되게 해서 또 기둥에 받침이 20개 놋으로 만들게 하셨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늠대는 은으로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 45m의 그 휘장을 치게 하셨고 기둥이 20개 정도 있게 하셨고 기둥의 받침이 20개의 놋으로 만들어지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뜰의 옆 서쪽의 너비는 50규빗, 그러니까 22.5m 정도의 포장을 치고 기둥이 10개, 거기는 받침이 10개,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같이 50규빗 22.5m 되게 하셨습니다. 자, 한쪽 문을 포장이 15규빗, 6.75m 정도, 기둥이 3개, 받침이 3개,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술을 놓게 하셨습니다. 자, 이 장면을 이렇게 그림으로, 사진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성막의 뜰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걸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지성소로 나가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성막의 뜰을 지나서 성소, 그리고 지성소로 하나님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뜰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성막의 뜰을 머물게 하시고 그 다음에 성소, 그리고 대제사장은 지성소에까지 들어가게 하셨던 것이죠. 오늘날로 이 내용을 살펴보면 성전의 뜰, 그러니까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배 시간에 오긴 오는데 되게 늦게 오고, 늦게 왔지만 또 다른 생각에 세상의 염려로 말씀을 듣지 않고 찬양을 드리지 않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고 그냥 성막의 뜰만 밟고 가는 사람 같은 그런 성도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성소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씀을 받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런데 지성소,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그냥 사람들과 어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만 받고 신앙생활, 어떤 면에서는 또 종교생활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린 지성소의 예배를 드린다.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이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남이 시키지 않지만 말씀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길거리에 혹은 우리 공동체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주님 저 영혼을 돌봐주세요. 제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가 있는 그 사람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떤 삶을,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네, 나는 선민이야. 하나님 나를 택했어. 그러면서 마당의 뜰, 그 성막의 뜰만 밟다가 가는 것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고, 세상 사람들은 저 사람이 무슨 믿음이 있어? 저 사람이 뭐 대단해. 그런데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참 수많은 사람을 사랑하면서 지성소에서 사는 것 같은 그런 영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영혼입니까? 또 저 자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우리가 조금 더 마당의 뜰, 성막의 뜰이 아니라 좀 더 주님이 원하시는 성소, 지성소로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자가 되도록, 그런 가정의 한 명 한 명이 되도록, 우리 공동체의 그러한 사람들이 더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